아. 아! <laughs> 아, 이 노래구나. 아, 못 참겠네, 씨발. 이거 아니야? 이건 못 참지, 이거는. 너무 많이 봐가지고. 아, 건담 노래야, 이게? 노래는 뭐, 솔직히 오프닝 노래, 엔딩 노래 이런 건 솔직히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해서. 건담 느낌 하나도 안 나거든. 이번에 뭐가 많이 나왔더라고요. 어, 뺑창작물에 뭐가 많이 나왔. <laughs> 아, 나 춤 제대로 췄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막 제대로 춘 건 아니긴 하구나, 내가. <laughs> 아, 이거 썸네일 봤는데 이건 진짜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야, 이건 지금 나도 따라할 수 있어, 씨발. <laughs> 손에 저거 뭐야? 시계도 찼어? 아, 아 일단, 일단 개킹 받는 점 뭔지 알아? 일단 그거 이미지를 딴 거잖아. 그 눈 그냥 존나 커 있고. 그리고 이거 마스크 씨발 후드냐? 갱단이냐? 갱단이야? 마스크 뭐 씨발 뭐 이딴 걸 쓰고 있어, 마스크를? 그리고 옷도 옷도 그때 당시 입었던 옷이잖아.
진짜. 아, 맹이 극딜 넣는 법 다 했다, 이거. 어, <laughs> 다 봤다. 아, 아, 이, 이런 걸 씨발 두 개가 더 있어, 앞에? 이것도 뭐야? 이건 뭔 밈이야? 나 썸네일만 봐서는 절대 이해가 안, 뭐지? <laughs> 야, 이 개씨발년아. 이딴 거 쳐만들지 말라고. 아, 족같아. 아, 씨발, 다음부터 이거 딥페이크 허락 하나. 아. 던파하면 가끔 춤추는 것도 보고 딥페이크도 보고. <laughs> 그 던파의 장점이 아니라 딥페이크는. 후자는 딥페이크의 장점. <laughs> 뭐가 또, 뭐가 또 올라왔어. 뭐야, 뭐가 이렇게 많아, 씨발. 뭐 몇 개를 올린 거야, 이 씨발을. 아이, 씨발, 이어폰 달려있는 그 개, 개 짜증나, 씨발. <laughs> 아, 씨발, 그, 은목걸이인 줄 알았네, 순간, 씨. 이건 또 뭐야? <laughs> 거기 피부색 다르네. <laughs> 배속? 자체 배속하십시오. 편집자. 어, 편집자 해봐. 뭘 이렇게, 뭘 많이 만들었어, 이 씨발놈은. <laughs> 어. <laughs> 아, 이거 씨. 이거 치권임? 왜, 왜 두 명 다 취해 있음? 왜 두 명 다 취해 있어? 얼굴 시뻘게 가지고 씨.
아니, 내 얼굴 지금 저렇게 빨, 하, 빨개 내 얼굴이 지금 저렇게? 아닌데? 나쁜 새끼들, 뭐야? 하... 아, 솔직히 딥페이크 존나 웃기긴 하네요. 아니, 눈이 이상하게 된 거 너무 짜증나네, 씨발. 존나 빡친 게 뭔지 알아, 이게? 이 액세서리 풀세트 된 게 존나 웃김. 팔에 이거 머리카락이잖아, 머리카락 저거. 머리카락. 내 이렇게 했을 때 뽑은 거니까 머리카락 가져온 거고. 이거 목에 있는 거 이어폰 줄이잖아, 이어폰 줄. 어, 존나 짜증나, 이게.